이렇게 흑기사를 타보는 영상을 찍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흑기사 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어, 풀세트입니다. 풀세트. 완전 풀세트고 이거 코스튬 풀로 장착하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전부 다 쾌걸 레오에 맞는 어, 그런 코스튬이고요. 그럼 바로 랭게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이 새벽 한 시 삼십일 분이라 빨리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랭게임 다칩니다. 자, 일단 달리기 맵으로 잡혔고요. 아, 이 맵 백기사가 아닌 흑기사로 달리기 굉장히 좋은 맵이죠. 모아주고, 그렇지, 잘 모이네. 일단 부스터 게이지 차는 거는 일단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여기서 하나 채워주자, 여기서. 그렇지. 어, 이거 손에 잘 안 잡히는데? 아, 잘 잡히는데 이거? 어, 제가 항상 말하지만 어, 진짜 카트를 또 지금 제가 하는 것도 되게 오랜만에 카트를 잡아, 잡는 거라서 거의 안 하다가 잡는 건데도, 오케이. 안 하다 잡는 건데도 이렇게 어, 커버가 쳐지네, 이걸로, 이 차로. 어, 되게 좋은데 달리기 맵에서는 일단? 일단은 계속 달려봐야 알겠죠. 어, 일단은 감을 좀 찾는 거에 집중하도록 할게요. 아니 뭐야, 기록 매칭이라 그런지 잘하시네 다들. 아, 너무 잘 따라오시는데. 이렇게 채워줬고 두 개 끊어주고. 아, 잠시만, 잘못했는데 이거 일 등 먹어야지. 어, 잠시만. 아, 이거 아, 너무 안 좋은데? 아, 진짜 이거는 아, 나의 큰 실수다 진짜. 아, 실수를 좀 해가지고 좀 많이 순위가 떨어졌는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앞에는 이거 뭔 차야 이거는? 이거 내가 저번에 리뷰했던 그 차 같은데? 그 새로운 무과금차? 새로운 무과금차 버스트, 사이버 버스트였나? 그거 같아요. 비키시고. 오, 그렇지. 어, 감 나쁘지 않은데? 아, 방금 여기 채웠어야 되는데 아까 까비. 채워주고. 감 잘 잡아야 돼 여기서. 방금 아까 전에 여기서 감 잃어가지고 부딪혔는데 감 잡았죠 지금?
감 잡은 듯? 여기서도 깔끔하게? 아, 깔끔하게 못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평타 이상. 잠시만. 어? 뭐야? 어, 나 그래도 일 등이네? 자, 정말 오랜만에 달려보는 남산이죠. 음, 한번 달려볼게요. 아, 일단은 부딪혔고 놀아줄 시간 없다. 그렇지. 빠져나와주고 채워주고 바로 이동. 그렇지. 상대방이랑 어, 최대한 안 부딪히면서. 어, 나쁘지 않은데? 일단은 이 등분이 좀 잘하시는 분 같죠? 이 등만 잘 좀 떼어내면은 충분히 일 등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세 개. 그렇지. 좀 충분하게 부스터 채워가지고. 아이고, 아니 카트는 역시 오랜만에 해야 재밌어. 좀 하루종일 하면 재미없고 이렇게 가끔씩 한 판씩 해주면 재밌네요. 아! 아이고, 어 뭐야. 어 괜찮은데 그래도? 부딪혔는데 어, 상황이 나쁘지만은 않아요. 지금 이 등분이 정말 멀리 있고 압도적으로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중인데 어, 전 좋습니다. 전 좋아요. <clears throat> 이러면은 아무의 견제도 받지 않고 일 등을 할 수가 있죠. 에이아이가 좀 많은 건가? 아, 이렇게 게임이 쉬우면 안 되는데. 근데 제가 티어가 좀 낮은 것도 있어가지고 아, 좀, 아, 진짜 마스터 삼은 좀 아니지 않나. 제가 지금 티어가 마스터 삼인데, 아, 이였나 삼인데 좀 많이 낮죠? 어쨌든 이렇게 일 등 했습니다. 자, 브라질 서킷. 아, 제가 정말 싫어하는 맵 중 하나인데, 아, 이제 싫어하진 않지. 아, 옛날엔 좀 이게 재미가 없어요, 맵이 되게. 이 맵이 이 맵 되게 재미없어가지고 싫어했는데 어, 어렵진 않거든, 이 맵이 되게. 지름길만 잘 가면은 충분히 쉬운 맵인데, 여기도 원래 지름길이 있거든요. 있는데 제가 여기는 아직까지 연습을 안 해놔가지고 지름길 가는 걸 여기다 채워주고. 옛날에, 옛날엔 이 맵이 진짜 싫었는데 나쁘지 않아 이제. 아니 나 진짜 티어가 너무 낮나? 아, 왜 못 따라오시지 다들? 원래 기록 매칭 아닌가? 마스터면은 기록 매칭이라도 상관이 없나? 너무 티어가 낮아가지고 기록 매칭도 아직까지 안 잡히나?
아, 따라오네요. 이등분이 따라오고 계시고. 오케이. 이거 묵사발을 내야죠. 아예 못 따라오게. 희망을 짓밟아버리는 그런 플레이 좀 보여드려야 하는데, 여기서 채워주고, 그렇지. 여기서 두 개 채우는 거 목표로. 어, 나쁘지 않았고. 아, 이러면은 안 좋지 않나? 그렇지. 기사회생. 이 맞나? 아니, 어쨌든 간에 이기고는 있어요. 뭔가 플레이가 조금씩 실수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 일 등 하면 된 거죠. 지금 일 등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. 아, 초는 나쁘지 않아. 어, 진짜 나쁘지 않아요, 초는.
자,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흑기사 한번 리뷰해봤는데요. 어, 오랜만에 하는 거 치고도 어, 정말 손에 잘 맞았던 그런 카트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